유산균 식전 식후 언제 먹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유산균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티비 속에서 유제품 관련 광고를 보면 유산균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왜 유산균을 챙겨야 하는지, 유산균 효능 및 종류, 먹는 시간, 부작용 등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유산균이란, 유산균은 우리 몸을 건강하게 도와주는 작은 생물을 의미하는데요. 유산균은 창자 속에 살면서 해로운 세균을 물리칠 수 있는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람에 큰 도움되는 세균입니다. 유산균은 음식물의 소화를 돕고 변비를 없애주고 다른 질병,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그럼 대표적인 유산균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산균 종류. 락토바실러스는 당류를 발효해 에너지를 얻는 유익균으로 소장에서 활동을 하면서 자연향균 물질을 생성해 유해균을 억제하게 되는데요. 락토바실러스 유산균 종류는 열한 종류가 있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을 받는 균은 락토바실러스 플라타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김치의 발효에서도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균으로 포진 바이러스를 제한 및 면역 기능을 강화하며 독소 제거 기능이 뛰어난 편입니다. 비피더스는 모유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균으로 대장에 서식하며 대장균과 같은 유해균을 제거해주고 그 외에도 알레르기 예방, 배변 활동 강화 등에 도움을 줍니다. 모유를 섭취하는 유아의 경우 장내에 비피더스 유산균이 전체 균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전문 의견에 의하면 모유를 섭취하면서 자란 아이들이 그렇지 않은 아이들에 비해서 장이 튼튼한 이유가 바로 이 비피더스 덕분이라고 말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우리가 가장 흔히 접할 수 있는 유산균으로 이는 유산균 증식, 유해균 억제, 장 기능 개선, 면역력 강화, 알레르기 질환 개선 등에 도움이 되는 살아있는 유산균으로 불리고 있는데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장까지 더욱 많은 유산균이 도달할 수 있답니다. 유산균 효능. 유산균은 정말 다양한 효능을 갖고 있는데요. 우선 유산균은 장 속에서 살아가는 유해균들을 줄이고 장내 유익균들을 증진시켜 장내 균형을 맞춰주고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유산균이 풍부한 요거트, 유산균 음료 등을 꾸준히 섭취하는 경우 변비 완화에도 좋고 위장 장애 개선, 각종 질병 예방 등에도 도움을 주는 편입니다. 사람의 장에는 면역세포가 칠십 퍼센트 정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장은 소화기관이나 면역기관으로 굉장히 중요한데 장내 유해균을 억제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장 점막을 안정시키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대장암은 결장과 직장으로 이루어진 대장에 발생한 악성 종양을 의미하는데 특히나 고연령, 운동 부족, 지나친 음주, 고지방 음식 섭취 등으로 인해 남성분들의 대장암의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유산균은 장 운동을 촉진시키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장내 환경을 개선해 줄 수 있으며 대장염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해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인슐린의 민감도를 개선하고 장내 세균이 생산하는 단쇄 지방산의 양을 증가시켜 지방산화 및 지방 저장량 감소에도 도움을 주는데 특히나 식욕, 신진대사, 염증 등에도 영향을 주며 지방이 덜 축적될 수 있도록 조절해주고 체지방 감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유산균 부작용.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분명히 부작용이 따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장 건강에 도움이 되긴 하지만 장이 예민하고 유당불내증 등이 있는 분들의 경우 유산균이 풍부한 우유, 치즈와 같은 발효 음식을 섭취했을 경우 복부 팽만감, 설사, 복통 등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유산균은 개인에 따라서 효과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몇 일 동안 섭취하신 뒤 별다른 문제가 없다고 판단이 되는 경우 지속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균 먹는 시간. 유산균을 먹는 시간은 공복에 먹는 경우라면 위산에 의해서 활동을 정상적으로 하지 못하게 되거나 죽게 되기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유산균 먹는 시간은 식후 삼십 분 이내에 먹거나 식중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유산균을 공복에 섭취한다고 해서 무조건 해로운 것은 아닙니다. 혹시나 공복에 유산균을 섭취하고자 하는 분들은 아침에 수면을 취하고 일어난 뒤 먹는 것이 가장 좋은데 그 이유는 이때가 산도가 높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수의 유산균을 장으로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산균은 그 효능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 위산에 약한 유산균을 위해서 위를 통과하는 동안 물을 한 잔 섭취해 위산의 농도를 묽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위에서 언급드린 대로 식후 삼십 분 이내나 식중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균이 잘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기 때문에 과일, 채소, 잡곡류 등을 섭취해 유산균이 잘 증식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반대로 카페인, 탄산음료, 고칼로리, 인스턴트 음식은 유산균의 활동을 방해하기 때문에 유산균과 같이 섭취하는 것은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 다양한 유산균 정보 기억하시고 오늘도 건강하세요.